년 있는 게 있으면 가스를 내서 죽을 판이다.
응. 응.
아,
그게네 삼십 년을 엄마를 잎이 놓지 말고.
그때까지는 괜찮고 한 삼 년까지 괜찮은데
아니, 그게네 삼십 년을 잎이 놓지 말고 그 중에서 누가 똑똑한 인연이 있었다면 엄마가 만약에 어느 절에 같은데 만약에 가가 공기 있는데 앉아 있었다면 삼십 년 안 누워 있을 수도 있어.
그때는 응. 아, 아, 어, 그래. 그래.
모르니까 엄마를 병원에다 넣은 거잖아. 그리고 엄마의 그 업은 병원에다 돈 다 갖다 주는 삼십 년이 표창장이잖아. 그죠?
음, 음,
그런데 우리는 맛있는 거 먹고 엄마처럼 그 돈 주지 말고 맛있는 거 먹고 죽자 이 말이야 우리는. 왜? 억울하잖아. 어서 돈 갖다 줘봐야 병원만 지어갖고 찌르고 째고 그리 살지 말자고. 내가 목배를 다쳐가 아파봤잖아. 그래서 오늘날 언니한테 이래 오면
몇 살이야? 칠십여덟 살. 되나 보다.
박수 쳐. 저리 봐도 내 사랑 아이 좋아라.
새까마이 해가지고.
음, 당신께 박수 쳐. 사랑을 받기 위해 이 세상에 내가 왔어요. 빠샤 원장님이 왔어요. 맞잡은 이 손 놓지 말아요. 꼭 안아주세요. 아이 좋아라 예쁜 내 님아 빠샤 원장님아 살려주세요.